예, 십이월 구일 비트코인 관점입니다. 좀 쉽게 진행이 안 됩니다. 현재 어, 어제 영상에서 어, 또 급락이 나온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예, 또 저항으로 작용될 가능성이 있다. 예, 일전에 앞에 이렇게 올라올 때도 완전히 해소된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이 저항대는 살아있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언급드렸었는데 이겨내지 못하고 다시 또 빠졌습니다. 빠지면서 네 시간 차트로 볼 때 또 장대 음봉 하락 장악 캔들이 발생이 되면서 또, 또 다른 어, 저항대가 형성이 되었죠. 매도 오더 블럭이 또 이렇게 좀 형성이 좀 되어 있다라는 점, 음, 좀 여기서도 좀 깊게 좀 빠지는 모습, 시장가 매도가 나왔죠. 이런 에프브이지들이 좀 발생이 되면서 시장가 매도가 나왔고, 일단은 이런 에프브이지를 일단 채워주는 모습에서 일단 또 저항을 또 맞는 모습이 일단 또 나왔습니다. 아직 요 저항대는 좀 살아있을 가능성이 좀 개인적으로 좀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이평 구조로 볼 때는 다 모여 있습니다. 이평이 좀 다 모여 있기 때문에 곧 방향성이 좀 나오지 않겠나. 좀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이 지금 올라가는 이런 수렴 형태가 보인다라고 그렇게 생각이 들고, 이런 수렴이 있다. 이 정도로 좀 이런 부분에서의 부분은 좀 참고를 하시고, 어, 위든 아래든 방향성이 곧 나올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. 개인적으로. 개인적으로는 좀 올라갈 가능성이 좀 높지 않겠나. 일봉 차트로 볼 때는 저점과 고점이 이렇게 올라가면서 단기적인 이런 상승 추세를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이 채널 안에 현재는 채널을 유지하면서 우상향하고 있다라는 점에서 봤을 때는 어, 눌리더라도 어, 롱 관점으로 대응하는 게 예, 맞다라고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어, 일단은 어, 짧은 매매 하시는 분들, 단타 매매 하시는 분들은 일단 팔만 구천을 좀 눈여겨봐야 되겠습니다. 이렇게 아직 저점이 살아있는데 이 저점이 좀 이탈되면 반등해도 다시 떨어지는 그림. 어, 전반적으로 이 상승 채널 안에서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만은 일단 좀 시간이 걸린다. 요 자리가 이탈되면 팔만 구천이 이탈되면은 구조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올라가는 과정에서 꺾인다. 꺾이면서 다시 내려올 수 있다. 요 자리가 이탈되면은 요 자리까지 좀 열릴 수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음. 어, 그림 자체는 어, 특이사항은 없습니다. 일단은 이 안에서의 움직임이다. 이 안에서의 움직임인데, 어, 좀 길게 보시는 분들은 또 여기 팔만 삼천 뭐 요 아래에 있으신 분들은 뭐 여전히 좀 안정권이다라고 그렇게 생각이 들고, 음, 단타 매매 하시는 분들은 어, 일단은 음, 평단이 어중간하기 때문에 수익 줄 때 좀 챙기셔야 된다. 이런 저항이 있으면은 반등할 때 에, 음, 최소한 반익절은 좀 하셔야 되지 않겠나라고 일단 그렇게 생각이 들고, 어, 일단은 어, 요 자리에서 한 번 더 올라올 때 이 저항대를 이겨내는지의 여부도 좀 관건이다. 어, 관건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, 요 자리 지켜주면 어제 요 자리 지켰습니다. 요 급락이 나오더라도 직전 저점, 단기 저점이 지키면서 버텨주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소한다 하더라도 이렇게 좀 위로 좀 가지 않겠나라고 어, 개인적으로는 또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어, 별 큰 내용은 없습니다. 일단은 어, 수렴 형태에서 어, 좀 끝자락에 또 어, 이평 구조로 볼 때도 모여 있고 하기 때문에 오늘은 좀 방향성이 좀 나오지 않겠나 라고 어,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아래로 내려온다 하더라도 어, 큰 관점에서는 여전히 팔만 삼천팔백 이탈되지 않는 한 수렴의 형태에서 하방으로 이탈된다 하더라도 이 자리가 이탈되지 않는 이상 롱관점이 유리하다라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단타 매매 하시는 분들은 팔만 구천을 눈여겨봐야 되겠습니다. 이탈되면 반등해도 저항받고 빠질 가능성이 있다. 그러면 요런 자리 추세선과 매물대가 좀 겹치는 요런 자리에서 롱관점을 어, 가져볼 만하다라고 어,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예, 녹화를 마치겠습니다.